제석천, 삼십삼천을 다스리는 하늘의 왕. 그는 자비가 아니라 감시로 세상을 굽어봅니다. 하얀 코끼리를 타고 불꽃을 품은 눈으로 모든 인간의 업을 내려다보죠. 그 앞에서 칭찬도 공덕도 다 무게로 재어집니다. 칭찬을 원해 기도를 했나요? 남 보여주려 시주했나요? 그걸 제석천은 위선으로 기록합니다. 그 눈에 속이 빈 공덕은 죄보다 가볍습니다. 가장 큰 금, 자비를 베풀면서 기억해달라는 말을 하지 마세요. 그건 하늘에서 거짓 공덕으로 적힙니다. 제석천은 심판하지 않습니다. 다만 보고 남깁니다. 그 기록은 다음 생의 업보로 바뀌죠. 혹시 요즘 좋은 일 한 뒤에 칭찬받고 싶은 마음 많지 않으셨나요?